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사도행전 27장 1절부터 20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신약성경 224쪽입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우리가 배를 타고 이달리아에 가기로 작정되매 바울과 다른 죄수 몇 사람을 아구스도대의 백부장 율리오라는 사람에게 맡기니 아시아 해변 각처로 가려 하는 아드라뭇데노 배에 우리가 올라 항해할세 마게도냐의 데살로니가 사람 아리스다고도 함께 하니라. 이튿날 시돈에 대니 율리오가 바울을 친절히 대하여 친구들에게 가서 대접받기를 허락하더니 또 거기서 우리가 떠나가다가 맞바람을 피하여 구브로 해안을 의지하고 항해하여 길리기아와 밤빌리아 바다를 건너 루기아의 무라시에 이르러 거기서 백부장이 이달리아로 가려 하는 알렉산드리아 배를 만나 우리를 오르게 하니 배가 더디 가 여러 날 만에 간신히 니도 맞은편에 이르러 풍세가 더 허락하지 아니하므로 살모네 앞을 지나 그레데 해안을 바람막이로 항해하여 간신히 그 연안을 지나 미항이라는 곳에 이르니 라세아시에서 가깝더라. 여러 날이 걸려 금식하는 절기가 이미 지났으므로 항해하기가 위태한지라. 바울이 그들을 권하여 말하되 여러분이여, 내가 보니 이번 항해가 화물과 배만 아니라 우리 생명에도 타격과 많은 손해를 끼치리라 하되 백부장이 선장과 선주의 말을 바울의 말보다 더 믿더라. 그 항구가 겨울을 지내기를 불편함으로 거기서 떠나 아무쪼록 베닉스에 가서 겨울을 지내자 하는 자가 더 많으니 베닉스는 그레데 항구라 한쪽은 서남을 한쪽은 서북을 향하였더라. 남풍이 순하게 불매 그들이 뜻을 이룬 줄 알고 닻을 감아 그레데 해변을 끼고 항해하더니 얼마 안 되어 섬 가운데로부터 유라굴로라는 광풍이 크게 일어나니 배가 밀려 바람을 맞추어 갈 수 없어 가는 대로 두고 쫓아가다가 가우다라는 작은 섬 아래로 지나 간신히 거루를 잡아 끌어올리고 줄을 가지고 선체를 둘러 감고 스르디스에 걸릴까 두려워하여 연장을 내리고 그냥 쫓겨가더니 우리가 풍랑으로 심히 애쓰다가 이튿날 사공들이 짐을 바다에 풀어버리고 사흘째 되는 날에 배의 기구를 그들의 손으로 내버리니라. 여러 날 동안 해도 별도 보이지 아니하고 풍랑이 그대로 있음에 구원의 여망마저 없어졌더라. 아멘. 27장의 부제를 보시면요, 바울이 로마로 압송되다라고 붙어져 있습니다. 그런데요, 압송이라는 단어는요, 범인을 검거하는 그런 과정에서 쓰여지는 용어입니다.
보면 보통 압송, 후송, 이송, 기소, 유치 등과 같은 그렇게 범인을 검거하는 그 가운데 사용하는 용어더라고요. 그래서 압송이라는 단어를 보니 죄인이나 피의자를 어떤 곳에서 다른 곳으로 호송하는 것을 뜻하는 의미였습니다. 그리고 호송은 보니까요, 형사 피고인이나 피의자 또는 어떤 구류인 등을 경찰서나 아니면 경찰청 아니면 법원 등으로 연행하기 위해서 이동하면서 간수하는 그런 의미를 담고 있었습니다. 어쨌든 오늘 본문은 바울이 로마로 압송되어가는 여정을 다루고 있습니다. 여러분, 그 과정에서 보면요, 바울뿐만 아니라 다른 죄수들도 함께 배를 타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 배는 오늘 보니 이달리아로에서 이제 로마로 가는 중에 그들이 있었고, 그 가는 과정 가운데 여러 사건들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1절을 다시 보면 이렇게 기록되어 있죠. 우리가 배를 타고 이달리아에 가기로 작정되매 어떻게 해요? 바울과 다른 죄수 몇 사람을 아구스도 대의 백부장 율리오라는 사람에 맡기니. 여러분, 바울과 다른 지금 죄수들은요, 율리오의 지휘 아래 있었고, 더불어 그는 황제에 소속되어 있는 아구스도 대에 속한 백부장이었습니다. 당시 나름의 그런 권력과 그리고 권위가 있는 그런 사람이었겠죠. 그러나 피고인 바울은요, 다른 이들의 결정을 따라 지금 그저 끌려가는 상황이었습니다. 자기가 자발적으로 자기가 운전대를 쥐고 가는 게 아니라 자발적이 아닌 어떻게 해요? 끌려가는 상황이었고, 심지어 황제에게 상소했기 때문에 이제는 황제 앞에서 재판을 받기 위해서 그는 어디로 가고 있습니까? 로마로 호송되고 있었습니다. 호송 말이죠. 그러나 오늘 이 바울의 여정이 단지 보면 참 비참하고 안타까운 정도가 아니라 자세히 보면, 아, 그가 그렇게 가고 싶었던 로마, 복음의 증인을 위하여서 가고 싶었던 그 바램, 실제로 그가 선교사이자 전도자로 오늘 이동하고 있다는 사실을 우리는 잊지 않아야 될 것입니다. 오늘 27장이지만 23장 11절에 보니까요, 그날 밤에 주께서 바울 곁에 서서 이르시되 담대하라, 내가 예루살렘에서 나의 일을 증언하는 것 같이 어디에서도요? 로마에서도 증언하여라 하리라 하시니라. 아멘. 우리가 서 있는 곳, 우리가 머무는 곳, 제가 여러분이 결정해서 있는 장소일 수도 있고 곳일 수도 있고 그 결정에 따르는 일을 하는 것도 맞지만요, 사실 배후에 하나님의 섭리가 있다는 사실을 잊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저도 제가 원하는 대로 가고 싶고 제가 원하는 것을 하고 싶고 제가 꿈꾸는 것, 비전이 이루어지길 원하죠. 그런데 다 그렇던가요? 아니더라고요.
내가 예기치 않은, 내가 생각지도 않았던 곳에 있기도 하시고 또 하게도 하시고 또 살아가게도 하시더라고요. 오늘 바울의 여정은 정말 보기에는 끌려가는 호송이요 압송 같지만 그렇지 않다는 사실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바울에게 혼자가 아니라 동역자를 붙여주셔서 앞으로 펼쳐질 여정에 힘이 되게 하셨고요. 또한 심지어 3절에 보니까 놀랍게도 백부장 율리오는요, 바울에게 호의를 베풉니다. 어떻게 베풉니까? 시돈에서 친구를 만나도록 허락하지 합니다. 그게 압송일까요? 그게 호송일까요? 그렇지 않습니다. 여러분, 죄수에게 친구가 저기 있으니 한번 갔다 오라고 인사하고 밥 먹고 오라고 말이 됩니까? 아니지요. 그런 일도 있습니다. 그리고 시간이 지납니다. 이제는 시돈을 떠나서 배는요, 맞바람을 만나 힘겨운 항해를 계속하게 되어지죠. 그리고는 이제 구브로 해안을 지나 의지해서 가다가 루기아의 무라시에서 이제 로마로 향하는 조금 더 다른 배인, 오늘 성경에 보니까 알렉산드리아의 배로 그들이 옮겨 타게 되었습니다. 이 배 또한 보니까 더디게 항해를 합니다. 힘겹게 또 항해 끝에 간신히 미항이라는 곳에서 그들이 이제 이르게 됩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뜻에 합당한 여정일지라도 우리가 순탄하지 못하는 상황들을 가끔 만나게 되어지죠. 그렇다면 나는 그런 어려움을 겪었을 때 어떤 태도, 어떤 마음을 가지고 있을까요? 여러분, 불안해하거나 염려하십니까? 이게 아닌데, 이렇게 되어지면 안 되는데 라고 해서 염려하고 불안하십니까? 아니면 이 또한 하나님의 또 과정이요, 또 하나님의 일하심인 것을 잊지 않고 신뢰하고 평안하십니까? 여러분, 둘 중에 하나일 것입니다. 여러분은 어느 곳에 선택하시고 어떤 마음을 가지십니까? 여러분, 어려운 일 앞에 있으면 여러분 걱정하는 것은 누구나 동일할 것입니다. 하지만 하나님을 신뢰한 자라면요, 평안을 누릴 수 있습니다. 잠깐 근심하고 잠깐 마음이 힘들 수는 있지만 그것이 오래가지 않고 하루 자고 이틀 자다 보면 다시금 또 어떻게 해요? 하늘을 보면서 또 산을 향하여 눈을 들면서 하나님의 도우심이 있다. 내 인생에 하나님이 함께 하시니 이 과정 또한 약이 될 것이다 라고 여러분 그렇게 고백할 것입니다. 이처럼 하나님은 모든 문제를 해결할 수 있음에도 불구하고 우리에게 어려움을 허락하십니다. 그렇다면 하나님이 그렇게 하시는 데는 이유가 있지 않겠습니까? 어떤 이유가 있겠습니까? 그것은 하나님의 선한 뜻을 어떻게 해요? 우리에게 보여주고자 하는 의도가 있을 것입니다. 여러분, 9절의 내용을 보십시오. 항해 연기를 이제 권하는 바울의 모습이 나옵니다. 같이 읽습니다. 여러 날이 걸려 금식하는 절기가 이미 지났으므로 항해하기가 위태한지라 바울이 그들을 권하여 라고 말합니다. 여러분, 보통 금식하는 절기는 대속죄제일 대속죄일이 끝나고 나서 보니까요, 9월 말부터 11월 중순까지라고 하는데 그 기간 동안에는 항해가 위험한 그런 시기라고 정하고요. 또한 11월 말부터 그 이듬해 2월까지는 아예 항해를 금지하는 시기로 분류를 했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 그러니까 이런 시기들을 이미 분류하고 알고 있다면 여러분, 항해를 해야 될까요? 말아야 될까요? 맞습니다. 여러분 생각하시죠? 가급적이면 안 해야죠. 안 하는 게 맞습니다. 그래서 바울은 항해를 계속할 경우에 어떻게 말합니까? 화물도 배도 심지어 생명까지 위태할 수 있다라고, 또 손해가 많이 일어날 수 있다라고 말을 하고 그들에게 경고를 하였습니다. 하지만 어떻게 합니까? 백부장 율리오는요, 바울의 말보다는 그 배의 주인 선장과 선주의 말을 더 믿고 어떻게 합니까? 겨울을 나기 위해서라도 그들은 베닉스로 가자라고 더 많이 말하고 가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백부장은 이들의 의견을 따라 항해를 시작합니다. 항해를 시작합니다. 처음에는 어떻습니까? 성경에 보니 항해가 순조롭게 순조롭게 진행되었습니다. 그때 어떤 생각이 들까요? 그래, 옳은 판단이야. 나는 역시 경험이 많아. 그들의 선장과 선주가 참 잘 알고 있지. 나는 잘 선택했어 라고 하겠지만 이게 웬일일까요? 유라굴로라고 하는 광풍을 그들은 만나게 됩니다. 이 광풍을 보니까 남동풍, 북풍이 만나 정말 우리가 말하는 허리케인과 같은 초대형의 광풍이었습니다. 그러니 여러분, 이 유라굴로는요, 북동쪽에서 불러오는 강한 태풍으로 정말 배를 어떻게 해요? 배를 항구로 보내야 되는데 역으로 어떻게 해요? 해안에서 바다 쪽으로 방향으로 밀어내는 그런 바람이었습니다. 그러니 바다로 가는 그들이 가고자 하는 그 배가 자기들이 원하는 대로 가겠습니까? 자꾸 어디로요? 바다 안으로 가게 되는 것입니다. 이런 위태로운 상황들을 만났을 때 선장은 어떻게 합니까? 배를 조정하기도 어렵고 닻을 내릴 수도 없는 매우 위험한 상황에 빠지게 되었고, 심지어 사람의 통제에 벗어난 배는 그저 떠밀려가기 시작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내가 내 계획대로 내 생각대로 안 될 때 여러분 어떻게 하십니까? 억지로 그 일을 하려고 잡아당기고 그 일이 되도록 하다 보면 어떻게 될까요? 일을 그릇되게 망칠 수가 있습니다. 그럴 땐 어떻게 해요? 한 걸음 뒤로 물러나고 여호와 하나님께 맡기는 게 더 좋은 해결책인 줄 믿습니다. 우리의 삶에 유라굴로처럼의 그 태풍, 그런 광풍들이 올 때 여러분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동남풍아 불어라, 서북풍아 불어라, 가시밭에 백합화, 어떻게 해요?
그래도 우리는 하나님을 바라보고 살아가는 인생이 될 줄 믿습니다. 15절 말씀 보십시오. 배가 밀려 바람을 맞추어 갈 수 없어 가는 대로 두고 쫓겨가다가 광풍에 휩쓸리는 배는 겨우겨우 가우다라고 하는 작은 섬으로 지나갈 때 사람들이 거루를 보니까 거룻배, 작은 배 있잖아요. 그 거룻배를 잡고 끌어올릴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선원들은 그 다음에 그 줄을 가지고 선체를 둘러싸고 감고 배가 이제는 스리디스에 걸리지 않도록 연장을 내린 채 그냥 파도에 표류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이렇게 한 이유는요, 그나마 배가 쉽게 떠밀려가 처박힐 것이라고 하는 그 두려움 때문이었고요. 더 나아가 닻까지 내렸지만 표류가 지속되자 이제는 선원이 선택한 것은 한 가지였습니다. 무엇이었습니까? 선원들의 짐을 다 바다에 던지는 것이었습니다. 18절 19절 말씀을 보십시오. 우리가 풍랑으로 심히 애쓰다가 이튿날 사공들이 짐을 바다에 풀어버리고 사흘째 되는 날에 배의 기구들을 그들의 손으로 어떻게 해요? 내버리니라. 아멘. 여러분, 돌아보면 얼마나 절망적이고 정말 낙심하겠습니까? 이제는 우리가 죽을 수밖에 없구나. 마지막 방법까지 우리가 해보자. 이것까지 안 되면 끝이다 라고 했을 경우에 여러분, 그들의 마음은 어땠을까요? 대부분의 자신의 힘을 다 쏟아붓고 문제가 해결할 수 없을 때 절망이 찾아오잖아요. 모든 것이 숲으로 돌아가자 또한 선원들은 구원의 소망을 잃고 어떻게 해요? 절망했습니다. 그때 우리는요, 우리 역시 인생에 절망하는 경험하는 순간이 있겠지만 그것이 끝이 아니라 우리에게 오히려 하나님의 은혜가 있음을 잊지 마십시오. 시편 121편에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내가 산을 향하여 어떻게 해요? 눈을 들리라. 나의 도움이 어디서 올꼬? 나의 도움은 천지를 지으신 여호와께서로다. 여호와께서는 너를 실족하지 아니하게 하시며 너를 지키시는 이가 졸지도 아니하시리로다. 아멘. 그들은 캄캄한 밤에 바다 한가운데에서 배는 마음대로 움직이고 심지어 모든 것을 바다에 던졌던 그들이 오늘 성경은 구원의 여망조차 보이지 않는다 하였지만 하나님은 어떻게 해요? 졸지도 아니하시고 그들을 실족케 하지도 않으시는 분임을 우리가 잊지 않아야 될 것입니다. 이처럼 무한한 도움의 원천이신 하나님이 계시고요. 또한 우리가 절망 가운데 있을 때마다 어디를 바라보라고요? 문제가 아니라 소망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십시오. 더 나아가 절망을 소망으로 바꾸는 그런 은혜의 경험이 있을 것입니다. 그러므로 상황에 굴하지 마시고 오직 주님을 의지하며 주어진 사명, 나의 삶의 본분, 또 하나님의 자녀의 그 본분을 잘 감당하며 앞으로 앞으로 전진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